안녕하세요. 한핑크루티비의 한핑크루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제목으로요, <clears throat> 스테파니 이불에 오줌 싸다입니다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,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근데 스테파니는 <clears throat> 자고 있다가 이불이 좀 촉촉해진 걸 알고 있었다. 어, 아, 왜 이렇게 이불이 촉촉하지? 뭐지? 어? <clears throat> 아, 내가 이불에 오줌을 싸버렸잖아. 어떡하지? 아, 미아가 다 알고, 다 알 텐데 어떡하지? 미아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. 아, 가장하고 리암은 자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. 좀 밖에다 말려줘야 되겠다. 이러면 좀 마르겠지? 아, 오줌 냄새가 좀 빠져야 될 텐데. 이러 어쩌지? 아. 그렇게 삼십 분 후 다 마르고 난 후, 아, 다 말랐겠지? 그렇게 오줌이 다 사라지고, 아, <clears throat> 다 말랐다. 그렇게 이불이 다 말랐지만 스테파니는 오늘 하루를 통해 어, 이불에 오줌을 싸지 말아야 되겠다고 생각, 생각을 했다. 생각을 했다고 한다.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